요즘에 TV 보면 막 자상한 남편들이 아내를 막 극진히 공주님 모시듯이 모시는 걸 보고 집안 싸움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을 남편으로 만난 거는 그 보살님이 얼마나 복이 많으면 그랬겠어요. 본인이 그만큼 복을 많이 졌으니까 전생에라도 복을 짓지 않았겠느냐. 복을 그만큼 졌으니까 그만큼 복을 본인이 못 진 나를 탓해야지 왜 엄한 남편을 탓하고 아내를 탓하느냐. 저 집은 아내가 지혜로운데 우리 아내는 별로인 것 같다는 둥, 저 남편은 참 정말 저 훌륭한데 내 남편은 왜 이거밖에 안 되나는 둥. 실상은 제법이 실상이에요. 벌어지는 삶이 실상이에요. 삶이 바로 마음이에요. 마음은 어떤 걸 펼쳐낼까요? 진리를 펼쳐냅니다. 항상. 그러니까 나에게 지금 이것이 찾아왔다면 나에게 지금 100% 찾아와야 할 삶이 찾아온 거예요. 완벽하게. 그게 고통일지라도.
때때로 일상에 반복되는 틀에서 벗어나 만행을 떠날 때가 있다. 늘상 반복되던 일상에서 호젓하게 벗어나 그간의 삶을 한 발자국 멀리서 관조해 보게 되면 내 삶의 반복과 진부함이 몸의 문제가 아닌 마음의 문제였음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여행길에서는 그간 내가 갇혀있던 어떤 틀을 보게도 되고 조금 더 너른 시선으로 색안경이나 편견 없이 나 자신을 살펴보는 지혜를 문득 깨닫기도 한다. 그렇다고 그런 깨달음을 위해 꼭 짐을 챙겨 너도 나도 여행길에 나설 필요는 없다. 똑같은 일상을 살더라도 새로운 여행은 떠날 수 있다. 그동안은 우리가 똑같은 생각들을 가지고 똑같은 틀 속에서 똑같이 반복하며 틀에 박힌 삶을 살다 보니 우리 삶이 늘 그렇고 그랬지만 스스로 갇혀있는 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틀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나날이 새로울 수 있다. 매 순간이 새로운 만행길일 수도 있는 것이다. 생각을 깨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이 어떤 생각, 어떤 틀, 어떤 고정관념, 어떤 한정 등에 딱 마음이 머물러 집착해 있는가를 보지 못하는 한은 어지간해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수 없다. 사실 이 세상은 매 순간순간이 날마다 새롭다. 어느 한순간도 새롭지 않은 때가 없고 어느 한순간도 경이에 찬 순간이 아닐 수가 없다. 그러나 세상이 늘 그렇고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내 마음이 늘 그렇고 그렇기 때문이다. 내 마음이 어떤 한 가지의 마음이 머물러 집착되어 있기 때문이다. 마음이 어떤 틀에도 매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다면 매 순간 이 세상에 전혀 새로운 경이에 눈뜰 수 있다. 옛말에 한번 목욕한 강물에 다시 목욕할 수는 없다고 했다. 이미 그 강물은 지나가고 없다.
전혀 새로운 강물만이 매 순간순간 우리 앞에 있을 뿐이다. 그러나 전에 있던 강물이라는 틀에 사로잡힌 사람은 그게 그거일 뿐이고 매번 보는 강물이 다 같은 것일 뿐이지 전혀 새로운 강물일 수 없는 것이다. 그건 강물 탓이 아니라 내 탓이다. 강물은 늘 새로운데 내 견해가 틀에 박힌 것이다. 처음 강물에 몸을 담그는 어린 아이의 시선으로 전혀 새로운 현재의 생경하게 몸을 담그어 보라. 그랬을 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살면서도 전혀 새로운 삶을 마주하게 될 수 있다. 그러나 모든 삶의 부분에 있어 우리의 고정된 틀은 의외로 깊고도 짙다. 어느 하나를 옳다고 생각하면 그 옳다는 틀에서 벗어나기가 좀처럼 어렵고 어느 한 가지를 틀렸다고 고정짓고 나면 그것은 언제까지고 틀린 것으로 규정지어지곤 한다. 그래서 사람들의 가장 큰 착각은 내가 옳다고 고정짓는 것이라고 했다. 내 생각, 내 견해, 내 사상이 옳다 보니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사상은 틀리게 되는 것 아닌가. 그렇게 나와 너의 생각을 옳고 그르게 둘로 나누어 버리면 거기에서 모든 다툼과 시비와 싸움이 일어나고 나아가 그 나뉨이 국가간이 되면 전쟁까지 일어나게 되는 것이다.
결혼한 아들, 딸에게 너희들 결혼했으니까 사위 며느리에게 나한테 집 비밀번호 알려주고 내가 언제든 가도 상관하지 말고, 당연하지 않냐, 내가 내 자식 집에 가는데 비밀번호를 몰라야 되냐 이러거나, 내가 내 아들 반찬 갖다 주는데 왜 네가 뭐라 그러냐, 너 좀 고마워해야지 하고 반찬 갖다 넣어 주는데 <laughs> 이게 이제 결혼하기 전까지만 <laughs> 임시로 내 거지, 그것도 내 것도 아닌데 이제 내 거라고 착각하는 거지. 이제 때가 지나면 유효기간이 지나면 내 게 아닌 거예요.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아이가 흡족하게 나는 그러고 싶어요 하면은 그게 정답인 거예요. 근데 그 아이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나만 그걸 자꾸 요구하고 있다면 그건 내 생각인 거예요. 내 생각을 강요하려고 하는 거일 수 있죠.
늘 어떤 한 가지의 마음이 머물러 있으면 늘상 그것만을 고집하지 전혀 새로운 어떤 것을 선택하지 못한다. 아니, 새로운 다른 것에 대해 마음을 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여행을 갈 때라도 바다가 좋은 사람은 늘 바다만 찾고 산이 좋은 사람은 산만 찾곤 한다. 그러다 보니 산이 좋은 사람은 산을 오르는 즐거움을 모르는 사람이 안타깝고 이해가 안 된다고 여기며 또 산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거 뭐하러 올라가는지 이해를 못하겠다고 한다. 그렇게 두 생각이 서로 담을 쌓고 있다. 어느 쪽이든 자신의 쪽만을 고정짓지 말고 상대 쪽에도 시선을 돌려주고 그렇게까지 못하겠더라도 인정하여 줄 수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또 직장을 구할 때라도 스스로 한계나 적성 같은 것을 정해놓고 그 틀 안에서만 찾으며 취미 생활도 기존에 스스로 정해놓은 취미만 찾지 내 생각을 훌쩍 뛰어넘는 새로운 무언가를 찾지 못한다. 그뿐인가? 생각이 딱 틀에 박혀 있으면 서점에 가도 늘 똑같은 종류의 책만 고르게 되고 사람을 만나도 꼭 내 뜻에 맞는 사람만 만나게 되고 음식을 먹어도 내가 좋아하는 음식만 먹게 되며 어디를 가더라도 늘 가는 곳만 가게 된다. 대학 시절 강의를 들을 때도 보면 매일 앉는 자리만 앉게 되지 않는가? 앞에 앉는 사람은 매 시간 앞자리를 차지하지만 뒤에 앉는 사람은 좀처럼 앞자리에 올 생각을 하지 못한다. 그것이 다 틀에 갇힌 탓이다. 사람들이 다 그렇다. 제 스스로 자신의 적성, 취미, 재능, 능력, 사상, 종교 등 다 정해놓고 그 울타리 안에서만 살려고 발버둥이지 그 울타리를 치워볼 생각은 좀처럼 하지 못한다. 자신의 울타리에 스스로 갇혀 있기 때문에 그 울타리 안에서의 새로운 것만을 찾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고작해야 그 틀 안에서의 새로움일 뿐이다. 내 생각이 어딘가에 매여 있지 않고 좀 더 자유롭고 새로울 수 있다면 또 다른 새롭고 신비로운 세상은 항상 우리 곁에서 기다리고 있다. 틀을 치워버리면 한없는 자유와 통쾌하고 너른 세상을 만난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언제나 제 스스로 울타리를 만들어 가두어 놓고서는 늘 마음은 자유를 원하고 내 삶에 새로운 어떤 변화를 원한다는 것이 얼마나 이율배반적인 발상인가. 직장 생활도 지긋지긋하고 돈 버는 일도 지겹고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에서 완전히 벗어나 전혀 새로운 삶을 추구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렇다면 먼저 이 질문에 답해보자. 지금 출가를 할 수 있는가, 성직자가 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답할 수 있는가? 물론 없을 것이다. 출가를 하기에는 너무 걸리는 것이 많다. 가족도 지켜야 하고 벌어놓은 돈도 지켜야 하고 사랑도 이뤄야 하며 무수히 많은 이유로 출가는 내 문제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한 생각 돌이켜보라. 왜 출가는 남의 이야기이기만 한가? 나에게도 언제나 그 가능성은 열려있다. 그 가능성을 닫지 말라. 출가를 하라는 말이 아니다. 스스로 난 출가는 못해 하는 그 틀에 갇히지 말라는 말이다.
그 어떤 생각, 견해에서도 자유로우란 말이다. 이를테면 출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한 생각 돌이켰다고 생각하면 어떤가? 그렇게 바라던 전혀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 돈도 안 벌어도 되고 매일 반복되는 직장 생활이며 그간의 삶에서 완전히 새로운 어떤 것으로의 전환이 지금 바로 시작될 수 있다. 그러나 여전히 나는 못한다고 할 것이다. 바로 그 한 생각, 틀에 갇힌 한 생각이 나의 자유를 올가매고 있는 것인 줄 알아야 한다. 변화를 원하고 자유를 원한다면, 무언가 새로운 삶의 전환을 원하고 있다면 내 관념의 울타리를 먼저 걷어치우면 된다. 내 앞에 있는 온갖 한정된 관념들을 던져버리면 된다. 나 앞에 그 어떤 다른 수식을 가져다 붙이지 않을수록에 그만큼 우린 자유롭고 싱그러울 수 있다. 어디 어디 대학을 나온 나, 성격이 어떠한 나, 능력이며 적성이 어떤 나, 바다를 좋아하는 나, 불교를 믿는 나, 어떤 류의 책을 좋아하는 나 등 수많은 우리 안에 한정된 나가 자유로운 나를 올가매고 있다. 어떠어떠한 나가 아니라 그 앞자리 한정 개념을 비워두어 보자. 그러면 그 자리에 어떤 것이라도 올 수 있다. 두려워하지 않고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그 앞에 어떤 한정 개념이 오더라도 우린 그것을 다 인정할 수 있고 그것 자체가 될 수 있다. 어떠어떠한 나를 버리면 나는 고정되어 있지 않기에 다시 돌이켜 어떤 나도 될 수 있는 것이다. 스님인 나가 될 수 없는 이유가 없지 않은가? 불교 신자인 나라는 틀에서 벗어나면 불경뿐 아니라 성경도, 노자도, 인디언 원주민들의 책들도 또 그 어떤 가르침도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으며 어떤 직업을 가진 나라는 틀을 벗어 던지면 전혀 새로운 직업의 가능성이 열리고 어느 정도 조건을 갖춘 배우자를 찾겠다는 틀을 던져버리면 더 넓은 시선으로 배우자를 찾을 수 있으며 어떤 지위, 어떤 계급, 어떤 조건의 나라는 틀을 벗어나면 그 어떤 지위도 조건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활짝 열린 가능성을 수용하며 살 수 있다. 새로운 변화를 바란다면, 무언가 새로운 삶의 전환을 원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다. 변화는 언제나 밖으로부터가 아닌 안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다. 내 안에 그 어떤 정해진 틀만 버리면 새로운 가능성은 무한히 열려 있다. 정해진 틀을 버리고 고정된 생각을 버리고 전혀 새로운 텅 빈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라. 텅 빈 시선으로 맑게 세상을 보기 위해서는 우린 어린아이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세상에 처음 태어난 아기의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때 우린 세상을 상대로 그 어떤 시비나 분별도 일으키지 않을 것이며 새롭고 경외에 넘치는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
어제나 그제 혹은 지금까지 살아온 나이만큼의 세월 동안 내가 살아왔던 모습으로서 오늘을 똑같이 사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일은 아니 조금 전의 일까지라도 모두 비워버리고 오직 지금 이 순간으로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이 세상엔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다. 야생적이며 자연적인 것들에게서는 똑같은 것을 찾을 수 없다. 진리와 합일하여 살아가는 모든 존재에게서 똑같은 것이란 있을 수 없다. 같은 꽃이라 할지라도 똑같은 꽃은 없으며 똑같은 기후 조건 아래에서 자란 나무들 또한 똑같은 나무가 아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똑같은 사람은 있을 수 없다. 아마도 인류 역사상 전 인류의 시공을 통틀어 똑같은 모습과 삶 생각을 가지고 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을 것이다. 어제의 하늘은 어제의 하늘일 뿐 오늘의 하늘은 전혀 다른 별개의 하늘이다. 어제의 나무며 들꽃들과 오늘의 나무며 들꽃은 서로 같지 않다. 전혀 새로운 오늘을 맞이하고 있다. 날마다 아니 매 순간순간 전혀 새로운 찰나찰나가 있을 뿐이다. 그것이 이 세상의 본래적인 모습이며 진리 본연의 모습이다. 그렇다면 우리도 진리 본연의 모습을 따라야 하고 그것은 바로 매 순간순간을 전혀 새롭게 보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깨달은 이들의 세상을 보는 방식이 아니겠는가. 어제의 관념으로 오늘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어제의 편견을 오늘까지 가져오지 말라. 지나간 과거에 만들어진 선입견으로 지금을 판단하는 것이 아닌 갓 태어난 어린아이가 세상을 바라보듯 전혀 새로운 텅 빈 시선으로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어떤 것을 바라볼 때, 배울 때, 혹은 진리를 공부할 때 과거에 배워왔고 익혀왔던 그것들을 가지고 듣고자 한다면 점점 더 진리와는 멀어지게 될 것이다. 참으로 진리를 알고자 한다면, 참되게 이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자 한다면 한 번도 본 적 없는 새로운 것을 보는 것처럼 보아야 한다. 보통 사람들은 법문을 들을 때도 혹은 책을 읽을 때도 그것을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자신의 편견으로서 걸러보며 자신의 견해와 합당하는 것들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그랬을 때는 천권의 책을 읽더라도 참되게 읽은 것이 아니며 다만 내 안의 신념을 강화시킨 것일 뿐이다. 지금 이 순간 이 세상은 전혀 새로운 곳이다. 내 눈에 보여지는 모든 대상들은 내가 처음 보는 것들이다. 눈이 내려도 항상 첫눈이며 사랑도 항상 첫사랑일 뿐이고 바람이 불더라도 항상 새로운 바람일 뿐이다. 잠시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라. 늘상 행하던 일이라도 전혀 새로운 시선으로 그 일을 시작해보라. 어린 아이가 되어 숲길을 거닐어보라. 처음 보는 듯 피어나는 봄꽃을 바라보라. 평소 때와는 다르게 조금 더 깊이 바라보라. 날마다 새롭게 피어날 때 매 순간순간은 기적과도 같은 진리의 순간이 될 것이다.